세계인들이 가진 북한에 대한 이미지는 뭐 아시다시피 최악입니다. 국민들은 가난하고 자유롭지 못하며 강제로 체제 존속을 위해서 봉사해야 하고 그럼에도 핵을 만드는 괴상한 나라. 이건 명백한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종편 채널에는 탈북을 하신 분들이 등장하는 방송들이 꽤나 많지만 우리랑 특별히 다른 세계에서 살다 온 이들이라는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북한 정권과 북한 군이 아닌 진짜 북한 주민들의 리얼한 일상은 잘 알려져 있지 않죠. 유행과 문화가 빠른 속도로 바뀌는 자본주의 사회처럼 북한의 젊은이들도 이 급격한 시대의 흐름에 영향을 받을까요? 오늘의 교양만두는 북한의 MZ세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아시다시피 북한에서는 해외 매체, 특히 한국 컨텐츠를 시청하는 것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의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탈북자 중 오십 퍼센트 정도가 북한에서 외국 티비 프로그램이나 영화를 본 적이 있다고 답했는데요. 우선 그 삼엄한 나라에서 보지 말라는 것을 보는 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북한의 텔레비전은 몇 개의 국영 방송 채널만 선택할 수 있도록 세팅된 상태로 보급됩니다. 하지만 한국의 방송을 볼 수 있도록 텔레비전을 개조해주는 불법 수리상들이 판을 치고 있죠. 케이비에스의 경우 우리나라로부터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내에서는 신호가 잡힐 수 있기 때문에 개성쯤에 사는 사람들은 어렵지 않게 케이비에스 방송을 시청할 수 있고요. 함경도 같은 북쪽 지역에서는 중국에서 송신되는 전파를 이용해서 우리나라의 티비 프로그램을 시청한다고 합니다. 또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의 컨텐츠가 저장된 디브이디나 유에스비, 에스디카드 등을 중국에서 몰래 수입해 판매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암시장인 장마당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다죠. 이렇게 구입한 컨텐츠는 친구들끼리 공유하면서 돌려보거나 다시 불법 복사해서 재판매되기도 한답니다. 이러한 인기의 방증으로 최근 북한에서는 우리나라 컨텐츠를 보기만 해도 최대 징역 십오 년, 유입하거나 유포한 자는 최대 사형에 처하는 법을 제정하기도 했는데요. 물론 실상은 뇌물 좀 꽂아주면 가벼운 처벌에 그치는 경우가 대다수이긴 합니다만 중요한 건 이 어마무시한 처벌에도 불구하고 이 한국 컨텐츠 단속이 별 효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존나 재밌으니까. 재밌는 걸 찾는 건 본능이니까요. 북한에도 드라마가 있지만 당연히 체제 선전을 위한 기능적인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개노잼이죠. 삼각관계나 신데렐라 스토리, 치정극 등을 우리는 뻔하다고 욕하기도 하지만 찬양 메시지만 보던 사람에게 재미있으라고 만든 컨텐츠를 보여주면 당연히 눈이 돌아가 버리겠죠.
자, 이곳은 북한의 평해튼. 이곳에서도 카페에서 태블릿 피씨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는 차도남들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이 사용하는 태블릿 피씨는 대부분 암시장에서 구매한 중국산으로 자신의 신분을 자랑하려는 북한 엘리트들 사이에서 인기랍니다. 물론 와이파이가 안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피디에프 파일 읽기나 계산기 같은 것들이지만 간지는 나죠. 북한은 정보의 유통과 통제를 권력 독점의 결정적인 수단으로 보기 때문에 극히 소수의 특권층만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대부분의 주민들은 북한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인트라넷, 광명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인트라넷에는 북한 당국의 검열을 통과한 자료만 업로드되고요. 기본적인 메신저 사용이나 뉴스, 전자책 정도는 볼 수 있고 간단한 온라인 쇼핑도 가능하긴 하다고 합니다. 자, 딱 봐도 북한 주민 같은 만두는 친구들과 평양에 놀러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북한에서는 자기가 사는 지역 밖으로 여행하는 것 자체가 불법인데요. 하지만 적당히 구라를 치면 허가권을 내주기도 합니다. 물론 뇌물도 함께 주면 일이 훨씬 수월해지죠. 자, 우여곡절 끝에 다행히 기차에 오를 수 있게 됐죠. 북한은 교통 기반이 매우 부실하기 때문에 지역 간을 이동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교통수단이 기차인데요. 심지어 운행도 자주 하지 않아서 평일 낮에도 사람들이 미친 듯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래서 오히려 개꿀인 점이 있는데요. 북한은 비공식적으로 네 명 이상이 모여서 뭔가를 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생깁니다. 하지만 기차에서는 예외죠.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자유롭게 만나고 사귈 수 있는 헌팅, 아니 기회의 공간이죠. 게다가 내리면 두 번 다시 볼 일이 없기 때문에 북한의 젊은이들은 기차 안에서 더 오픈 마인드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너 같은 와꾸로는 안 돼. 북한 주민 짠미는 요즘 스키니진의 매력에 푹 빠져 있습니다. 스키니진을 입으면 다리가 가늘고 예뻐 보인다는 말이 돌면서 최근 북한 엠지 사이에서 인기라죠. 하지만 북한에서는 밝은 색상의 옷이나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어도 이게 정권에 대한 도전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특히 미국을 상징하는 청바지를 입다가 걸리면 심할 경우에는 노동 단련대에 보내질 수도 있답니다. 그러나 역시 사람들의 본능이라는 건 권력이 아무리 막강하다 하더라도 통제 가능한 것이 아니죠. 짠미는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눈에 덜 띄는 검정색 진이나 나팔형 진을 입고 그 위에 긴 코트를 입어서 스키니진을 가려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절대로 걸릴 수가 없음 걸렸습니다. 심지어 불법인 염색까지 해서 괘씸죄가 추가되죠. 자연갈색이라면서 오지게 구라를 쳐보지만 씨알도 안 먹힙니다. 결국 엄마 찬스를 쓰죠.
청년 동맹원에게 뇌물을 주면 그리 어렵지 않게 풀려날 수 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머리 스타일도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공인된 헤어스타일이 있어서 마치 프리셋이 마련된 게임 캐릭터의 외모처럼 그 안에서 선택해야 하는데요. 남자들의 경우 머리가 귀를 덮으면 단속이 될 수도 있는데 경미할 경우는 자아비판 시간에 회부되고 죄질이 나쁘다고 판단되면 노동수용소에 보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멋지고 예뻐지고 싶은 건 역시 인간의 본능이죠. 최근 북한에서도 성형수술이 성행을 하고 있다는데요. 당연히 숨쉬고 사는 것 자체가 개빡세기 때문에 수술할 비용도 전문 인력도 부족하지만 그나마 가장 싸고 쉽게 받을 수 있는 쌍꺼풀 수술의 인기가 폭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자들의 경우 진짜 외과 의사에게 돈을 주고 제대로 된 수술을 받기도 합니다만 당연히 이것도 불법이긴 마찬가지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뒷골목에서 싼 값에 야매로 성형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직접 고객의 집에 찾아가서 수술을 해주는 돌팔이들도 많다는데요. 야매이니만큼 수술의 대가가 목숨이 될 수도 있죠. 심지어 마취제를 구하기 힘들다 보니까 마취 크림을 대신 바르고 수술하는 경우도 많다는데요. 생살을 찢는 고통을 그대로 견디고 수술을 받았음에도 쌍꺼풀이 금방 풀리거나 부작용에 시달려서 최근 쌍수와 관련된 분쟁이 크게 늘었다고 하죠. 이 나라는 의료 목적이 아닌 성형수술 자체가 불가능한데요. 그래도 뭐 자연산이라고 우기면 죄를 입증할 방법은 없습니다. 북한의 젊은이들의 연애 방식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예전에 비해 연애가 훨씬 자유로워지면서 길거리에서도 손을 잡거나 팔짱을 끼고 있는 엠지세대 커플들을 자주 볼 수 있답니다. 이들은 인민대학습당이나 미술박물관 같은 공공장소, 대동강, 모란봉 같은 산책로에서 주로 데이트를 즐긴다죠. 하지만 사랑한다면 더 가까워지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능. 러브호텔이 없는 북한에서는 돈을 받고 시간제로 본인이 사는 집을 빌려주는 대실업자가 등장했다는데요. 약간의 돈을 내면 한두 시간쯤 자신의 집을 비워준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북한의 엠지세대는 독특한 위치를 점합니다. 구십 년대 배급 체계가 무너지면서 제대로 된 배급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이면서 동시에 부모들이 장마당 등에 나가서 부를 축적하는 경험을 했던 자본주의를 얼추 맛본 세대라는 거죠. 그래서 북한 체제에 대한 헌신이 근본적으로 취약하고 개인의 행복 추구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많답니다. 아무튼 가깝고도 존나 먼 나라 북한. 기왕의 한반도라면 저는 삼신할매가 삼팔선 기준으로 남쪽에 던져준 게 진짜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도 다 행운아 라고 생각해요. 우리 교양 만두였습니다.